Lineage2 The Channel 위브.
또 레드킬스 그냥 해. 올려. 그냥 올려. 옆에 사람 있으면 올려. 탈 초대 은천 에라탈 안 맞게 안 맞게 안 맞게 빠져있어. 안 맞는 데서 어디서 저렇게 쏘냐. 아, 전 하고 왔어요. 여기 외성문 막으러. 외성문 앞에 에? 초대 은천. 전체 외성문 앞쪽에 진입할게요. 외성문 앞에서 대기합니다. 꼬리 말고 들어갈게요. 외성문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위브님 위치 보시고요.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위에서 안 맞게 잠깐 밑에 빠져 있을게요. 위브님 위치 보고 좀 빠져주십시오. 같이 모여서 한꺼번에 들어갈게요. 한꺼번에 들어가야 됩니다. 위브 위치 보고 모여주십시오. 저쪽 뒤쪽에다 찍었나 보다. 저희들은. 자, 외성문 앞쪽으로 전체 모여주십시오. 잠깐만, 아군 병력 오거든 같이 가자. 같이 움직일게요. 아군 병력 오거든. 아군 병력 오거든 같이 움직일게. 자, 외성문 앞쪽에 교전합니다. 모이세요. 자, 모이세요. 위브 위치 보시고 모이세요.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위에서 그쵸. 그 데미지 맞지 말고 뒤로 빠져. 자, 바이리별. 교전. 앞으로 치고 가지마. 바이리별. 엉금이. 탱스킬 중. 폭번이. 다시 지하. 탱스킬 중. 무적 올려주고. 자, 탱스킬 올려줘요. 탱스킬 올려줘요. 안 되나요? 올려줘요. 들어가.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센터까지 간 닌자. 다시 암사. 폭격이. 다시 무적 좀 한번 따봐. 3초, 2초. 바이리. 배틀 올려. 배틀 올려. 뒤에 조시. 마별이. 족밥들 먼저 닫다.
오케이. 여기서 다 걷어야 돼. 초딩이 별. 뒤에 고문. 똥중. 초딩이. 내가 잡을게. 초딩이 찍. 뒤에 고문 백킹이. 여기서 틀어막어. 외성문에서 틀어막어 다. 간디파티 각인때까지 뚫고 올라갑니다. 나머지는 외성문 앞에서 계속 교전합니다. 간디파티 각인때, 각인 캐릭 대동해서 각인때로 계속 올라가시고 각인때 사수해주세요. 간디파티 각인때. 눈이별. 우리 어설 되는 거 하나만 올려줘. 어설 되는 거 하나만 올려줘. 에라 들어와야 돼. 챔무하고 들어오든지 뭐 잘 들어와봐. 바이리별. 초대 에라. 초딩이 온다. 공작이. 뚫차이. 뚫렸다이. 호건이. 초딩이 먼저. 초딩이. 고문. 무적중. 간디파 각인대로 가시고 나머지 외성문 계속 틀어막습니다. 초딩이 뒤졌어. 들어갔다. 초딩이 들어갔다. 올려. 자, 에라 탈해주고. 무태 파티. 나머지 외성문 다 틀어막습니다. 간디파티 각인대 나머지 외성문입니다. 초딩이 때문에? 간디파티가 들어갔어. 외성문 계속 사수해 주십시오. 저희 안에 들어가서 간디파 지원하고 오겠습니다. 외성문 계속 사수해 주십시오. 들어가자. 외성문, 고다 외성문 앞에 적 들어오면 말씀해 주세요. 애들 성텔 돌렸나 보다. 애들 성텔 돌렸다. 성텔 돌렸다. 2층 다 올라오세요. 나 브레스.
도미 배틀대? 도미 배틀대면 올려. 그냥 올려야 돼. 초딩 무적 따, 무적 따줘. 리셋, 리셋, 리셋. 야, 여기 안 된다. 여기 그게 안 된다. 계속 싸워. 계속 싸워줘. 2층 지원 바랍니다. 다 올라오셔야 됩니다. 2층 쪽, 나리스. 위브님 초대해주세요. 우리, 다 올라가는 중. 계속 올라가. 그 위에 상황 어때? 교전하고 있어? 어때? 교전을 못할 상황이야? 오케이, 외성문으로 다시 모입니다. 외성문으로. 외성문 틀어막습니다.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초딩이별. 참, 인서 새끼야. 에리 파장. 나 파장 줘. 외성문 틀어막습니다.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뒤에 포꺼미. 자, 잠깐, 누구 파티 해야 돼? 초대 레드캐스. 초대 자현. 초대 은천. 외성문 앞에 assault 한번 감게 와줘. 올라와줘. 폭준이. 외성문 앞에 빠르게 모여줘. 외성문 앞에 다 모여줘. 외성문 앞에서 교전할 거야. 뒤에 청렴이. Assault 하나 올라와주고. 청렴이. 외성문 앞에, 외성문. 외성문 앞에, 외성문 앞으로 다 오면 돼. 다 올라와줘. 외성문 앞으로. 에라 왔어? 에라 여기 위로 안 오고 여기 밑에서 막 1층에서 해도 되니까 대충 막 1층에서 비벼. 에라 왔어? 와. 외성문 앞으로 와. 외성문 앞에. 외성문 앞에서 틀어막으세요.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오케이. 외성문에서 교전할 거야. 에라 와줘야 된다. 도미뽕 감아줘, 가운데. 무적 따봐, 이거. 21초 전. 외성문 계속 틀어막고 손. 에라 왔어?
바이리별. 나 갇혔다잉. 에라 왔어? 택시 감아줘요. 감아줘. 감아줘. 감았어? 오케이. 자, 에라 파티, 에라 파티. 오케이, 무태 파티. 마을 찍고 계속 와, 계속 와. Assault 감아줘야 돼. 나 갇혀있다. 20초 전. 루운성 모니터 놓치면 안 돼요. 도미 배틀 뿌려. 도미 배틀 뿌려. 아, 쟤들은 여기서도 탱밀대질을 해. 우리 뭐 밀대 여기 안에 진입할 수 있는 거 진입돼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 주세요. 뒤에도 온다. 뒤에 애들 쳐야 돼. 뒤에 애들 조밥들 먼저 쳐야 돼. 나 브레스. 4초 전. 이거 잡고 가. 외성문 계속 틀어막아요. 못 들어가게. 계속 틀어막아. 외성문에서. 오케이. 뒤에 바이리, 야광이 다 내려가. 너무 내려가지 마. 너무 내려가지 마. 외성문에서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자, 포건이. 오케이. 바이리. 폭준이랑 포근이랑 저 새끼들 잡아야 돼. 자, 루니별. 초딩이별. 자, 엑셀. 초딩이. 초딩이 찍. 초딩 의문자. 엉금이. 뒤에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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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먼저 다 따. 쿠아. 포근 룬이 따주고, 우리 브레스 걸렸고. 쿠아 뒤졌고, 초딩이 다시. 자, 파티 계속 얘기해 달라고. 파티 달라고 계속 얘기해. 초대 은천. 무태팟. 계속 올라와줘, 외성문 앞에.
자, 나도 리스. 초대. 자, 무태 타라고. 우리 위치 어디야? 계속 싸워. 밀렸어. 자탈 자리 쪽으로 모여. 모여서 정비하고 다시 가자. 버프 받고 다시 가자. 자탈 자리로 모여. 나리스. 꼬리 말고 갈게요. 위브 위치 잘 보십시오. 대기합니다. 밑에서 하면 돼. 올라오지 말고. 대기. 앞으로 진입해주세요. 이동해주세요. 그 뒤에. 이동하셔야 돼요. 지금 하셔야 돼요. 탱물때 데리고 오시는 거 있으면 올라와요. 자, 도미 챔무 신호로 들어갑니다. 저 챔무 안 잘리게 각자 그 자기 생존기들 자동화 잘 풀어주시고 도미 챔무 올립니다. 뜁니다. 고! 들어가. 그냥 가. 들어가. 그냥 가. 무적 풀지 말고 가. 탱스킬 왔나요? 앞에서 꼬리 감고 들어갈게요. 기다려. 기다려요. 나 먼저 들어갈 거야. 나 피 좀 채워줘. 피 좀 채워줘. 기다려. 나 들어간다. 들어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다 올라와. 올라와. 자, 파모 올리고. 자, 파모 올리고. 오케이. 태스킬 바로 이어줘요. 우리 브레스 맞았어. 예, 끝나고는 바로 이어줘요. 나 리셋 맞는다. 교전하자. 마이트 쪽 찍고 들어가. 이 족밥들 많은 데로 들어가. 무적 한번 따주고. 씨발, 배틀 올려. 도미 배틀 올려. 죽기 전에 올려. 내가 브레스.
초딩 옆에 의문사 보냅니다. 초딩 데미지 안 들어간다. 글쎄 끝났어. 초딩이 쳐. 밀어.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초딩이 뒤졌고 다시 초딩이 한 번 더 담궈. 옷달 스턴 사일 담궈. 초딩이 찍 고문 두 번 담궜다. 폭준이 담궈. 바일이 담그자. 초딩이 또 일어났네. 씨발 목숨이 몇 개냐 새끼는. 다 담궈. 그냥 모르면 다 담궈. 초딩이 다시. 초딩이 무적중. 나도 무적. 자배. 초딩이 담궈. 초딩이 담궈. 다 죽었다. 자, 콜하고 정비하고 다시 가자. 외성문 틀어막습니다. 전체 외성문. 콜하고 정비하고 와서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외성문 틀어막으세요. 병력 합류 못하게. 외성문에서 버프 정비할게요. 외성문에서. 고다드 외성문 틀어막습니다. 진입. 초대 무태 파티. 지근이 일로 가지고 와서 assault 여기서 받을 수 있으면 받아. 초딩이. 도이 배틀 올려. 초딩이별 탱스킬 중. 없는 새끼 치자잉. 청념이 7초 전. 폭준이. 폭준이 안되구나. 피작. 피작. 독이. 독이 무적 중. 2초 전, 1초 전 끝. 넘기자잉. 배틀까지 올려줘요. 부분이. 아, 우리 새끼 탱밑들 돌리는 거 봐. 초딩이별. 몇 초야? 4초 전. 내 옆에 브레스. 초딩 옆에 내 브레스. 가스아이. 초딩 의문사 보냅니다. 초딩 의문사. 옆에 포건이 넘겨. 리셋 박아봐. 넘어간다. 포건이씩. 포건이. 일로 올라와. 바이리. 고문. 그리고 포건이. 포건이 무적 따봐. 뒤에 청념이.
청년이 옷달 2초, 1초 넘기고 갑니다. 옆에 루니 먼저, 루니 무적중. 뒤에 청렴이 안 잡히고, 청렴이 무적중, 독, 뒤에 야광이 무적중, 붓꽃이 힐러들 먼저 따. 3초 전, 2초 전. 폭건이 버리고 무탄. 바이리, 루니 먼저, 루니. 오케이. 바이리 별. 넘긴다. 초대 은천. 에라 좀 올라와봐. 에라 좀 올라와봐. 초댕이 별. 초댕이. 파티 달라고 빨리빨리 얘기해줘요. 초대 은천. 초댕이 별. 초댕이 찍. 바이리 별. 바이리 옷달. 또 파티 달라고 얘기해. 루니 별. 루니 무적중. 나 깃털. 암사찍. 오케이. 아래로. 자, 바이리. 초대 에라 파티. 바이리. 아, 애들 탱비트 돌리는 거 봐. 미쳤다. 뒤로 빼면서 초대 자연, 초대 자연, 초대 생존. 파티 받아요? 오케이. 자, 바이리 탱스킬 중. 끝났다이. 넘기자이. 옆에 루니 먼저, 루니 별. 루니 안 잡히고. 바이리. 다시 루니 먼저 쳐야 돼. 포근이. 포근이 찍. 루니 찍. 자, 바이리. 초대 생존. 공작이. 초등이 별. 초등이 음사 보냅니다. 초등이 무적중. 자, 무태 파티. 공작이. 바이리 다시. 바이리 뒤져있고. 뒤에 족밥부터 효원이. 자, 생존 입구. 자, 우리 파티 없는 사람 초대 레드킬스, 초대 레드킬스, 초대 에라. 잠깐만, 초대 에라. 또 폭격, 저기 있지? 청렴이, 초대자현. 또 누구야? 계속 얘기해. 계속 불러. 파티. 누구야? 초대 무태, 초대 은천, 초랭이, 폭거미, 엉금이, 다시 포근이. Assault 왔어? Assault 하나 와줘야 돼. 우리 뒤로 빠져. 안 되면 뒤로, 뒤로, 뒤로 조금씩. 파들 올려, 파들 올려. 오케이. 배틀 올려, 올려. 바이리별, 바이리별. 다시 공작이 뚫차해. 바이리 먼저, 바이리. 바이리 옷달. 폭건이. 야, 우리 뒤로 빠져. 위브 찍고 빠져봐. 일로 빠져봐. 그냥 빠져봐. 빠져봐. 무태탈. 빠져. 빠져봐. 유비스 파티. 무태탈 해봐. 은천이 탈해봐. 유비스 파티. 무태 파티. 뭐야? 위브 찍고 뭐야? 위브님 찍고 뭐야? 올린다이. 올린다이. Assault. 배틀. 단검내성. 위브스 탈. 나가자. 들어가자. 아, 잠깐만. 칵테일. 탱밀대 되는 거. 탱밀대 되는 거 체크. 두 주먹 되죠? 두 주먹 파티. 밖에서 해줘. 밖에서 해줘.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봐요. 에 밀리면 안 돼. 전자리 밀리면 안 돼. 계속 붙어. 무적 안 들어와. 나 전장 아니야. 나 전장 아니야. 나 브레스 올렸어. 포근이. 우리 뭐 저 밀대 되는 거 다 체크해봐요. 밀대 되는 거 체크해봐. 초대 레드킬스. 또 뭐 체크해봐요. 왜 폭준이? 폭준이. 자, 두주먹 파티. 올려, 올려. 두주먹 올렸어? 자, 두주먹 다시 파티. 부활해주고. 거기 전장 아니잖아요. 두주먹 부활해봐.
전장이야? 전장이 마을 찍고 와. 또 누구? 파티 누구? 로니벨. 초대 영창. 오케이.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에 들어가. 들어가요. 쭉 치고 들어가요. 자, 외성문 앞에 장악합니다. 에라 올라와. 에라 올라와. 설트 밖에. 에라 올라와. 밑으로 그냥 1층으로 가면 돼. 가운데로 오지 말고. 외성문 앞에 장악. 반대편에. 얘들 무적중. 고시. 고시 오딸. 외성문 앞에서 교전. 외성문 앞에 지켜냅니다. 에라 왔어? 무태탈. 에라 파티. 밑으로 내오라니까 왜 자꾸 위로 와. 위로 오니까 죽지. 밑으로 와야 돼. 밑으로. 자, 올려주세요. 이동합니다. 애들 어디로 와? 애들 자탈 자리 어디야? 저쪽 아니야? 저쪽? 오케이. 외성문 틀어막습니다. 간디파티. 간디파티 각인대로 올라가세요. 성탈 돌려서 다 올라간 거야? 가자, 가자. 동건 파티, 상마 파티 우측으로 빠지시고 나머지 좌측으로 갑니다. 가자. 자리 잡을게요. 발 얼마나 남았죠? 나 피. 자, 나 먼저 올라간다잉. 간다잉. 무태 파티. 그냥 가, 그냥 가. 생존 빼러 가는 거야. 무적 썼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오지마, 아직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만 갈 거야. 와, 이제 올라와.